안녕하세요. 휴대폰 직방입니다. 이번에 갤럭시 폴더블폰 시리즈가 새롭게 나왔는데요. 이천이십사 년 칠월 십이일 사전 예약이 시작이 되었는데요. 이번에 아쉽게도 이백오십육 기가바이트를 구매하면 한 단계 높은 용량을 제공받을 수 있었지만 이번에는 그게 되지 않습니다. 하지만 안심케어나 다양한 사은품 등을 제공을 받으면서 살 수 있는데요. 사전 예약 어디서 해야 더 저렴하게 개통할 수 있을지 궁금하실 것입니다. 자급제 개통은 출고가를 할인받을 수 없고 대리점은 공시와 선약 둘 중에 하나밖에 제공받지 못한다는 한계점이 존재합니다. 그래서 저는 성지 매장에서 개통하는 것을 적극 추천합니다. 성지 매장에서는 공시와 선약 외에 추가적인 보조금을 제공받아서 두 개의 할인을 받을 수 있습니다. 성지 매장 쉽게 찾아가는 방법은 네이버 카페 휴대폰 직방에 접속해서 시세표와 좌표를 공유받는 것입니다. 이렇게 공유받고 방문하면 최소 삼십만 원에서 많게는 칠십만 원까지 할인받을 수 있으며 사전 예약 개통도 가능합니다. 키즈폰과 보급형 라인업을 영원에 또는 돈 받고 개통이 가능하며 갤럭시 에스이십사와 아이폰 십오를 한 자릿수로 개통이 가능합니다. 네이버 검색창에 휴대폰 직방 검색해서 접속해보기 바랍니다.